안녕하십니까. 국회의원 구자근입니다. 지역을 위해 일할 일꾼을 뽑는 지방선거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시민 여러분들의 소중한 한 표로 윤석열 정부와 경상북도 그리고 우리 구미가 하나 되어 열심히 일할 수 있도록 힘을 보태주십시오. 구미 시민 여러분들의 관심과 지지로 국민의힘이 5년 만에 정권교체를 이뤄냈습니다. 윤석열 정부는 앞으로 새로운 정책과 변화를 통해 국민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지역 발전을 위한 정부 예산 확보를 위해서는 지방의회와의 협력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통합 신공항과 SOC 시설 투자, 그리고 구미 산단의 경쟁력 강화를 위해 저희 국민의힘 후보들을 적극 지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대통령은 바뀌었지만 170석이 넘는 거대 야당의 거센 반발로 정책 추진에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지방행정을 장악하고 있는 민주당의 조직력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시민 여러분들의 소중한 한 표가 절실합니다. 지난 대선에서 우리의 한 표 한 표가 모여 정권 교체를 이뤄냈습니다. 지방선거 기간 동안 국민의힘 일꾼들에게 많은 관심을 보내주시고 힘을 보내주십시오. 투표로 구미 발전에 직접 동참해 주십시오. 구미를 새롭게, 시민을 더욱 힘나게 할 기호 2번, 기호 2번 국민의힘 지역 일꾼을 꼭 좀 지지해 주십시오. 윤석열 정부와 저 구자근은 국민의힘 지역 일꾼과 함께 일하기 좋은 구미, 기업하기 좋은 구미를 만들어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